바로 위에, 바로 위에. 오케이, 쟤네 그냥 밖에 형이 이길 수 있어.
나도 밖이야.
그러네. 나이스, 나이스. 뭐, 형 어디 갔어?
나 여기 옆에, 여기.
아, 오케이.
여기 안 와.
내 쪽에도 안 온다.
아, 총 좋고. 찢었을 거야. 오!
저는 킬당 1,000원 미션 갈게요.
왜 사람? 사람?
킬당 1,000원 들어왔어. 킬당 1,000원.
아. 어? 킬당 1,000원? 뭐 형 쪽에서 싸운, 쪽에서 싸운.
그러니까 킬당 1,500원이야. 킬당 1,500원이야. 알고 있어.
오케이. 난 그런 거 신경 안 써. 그냥 킬하면 돼. 그런 건 필요가 없습니다.
오, 놀래라.
못생긴 김꾸기.
아, 여러분들 제가 못생겼나요? 야, 머리 위에 사운드 들리는 것 같은데? 와, 이거 이내도 문제인데?
그니까. 와, 왜 이래? 오른쪽 왼쪽 왜 이래? 와, 야, 베릴 저거 뭐야? <laughs>
핵이다! 핵 있으면, 핵 없나? 핵. 야, 따개비 할래? 오!
승질만 낼 줄 아는 못생긴 김꾸기.
뭐야? 여기 사람 있나? 왜 차가 있어? 있네?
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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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사운드.
밑에 사운드. 여기.
어,
스마트 핑. 100, 350도.
이쯤인 것 같은데 방금 사운드? 어, 있다!
어디, 어디?
바로 아래.
오케이, 할게.
하나 기절? 노란 제이퍼 컷? 오케이, 나이스.
야, 삼뚝이야. 저 삼뚝 먹어야 돼. 그리고 이 밑에도 있거든? 저 연막탄 터진 거 보이지?
어, 알아. 보여, 보여, 보여. 저기 사람 뛴 것도 보여.
야, 먹고 빼야 돼, 먹고 빼야 돼, 먹고 빼야 돼. 내 먹는 거는 자신 있거든? 확실히 먹어. 그 왼쪽 뒤에 잘 먹어주고.
오케이.
어, 삼뚝 아니네? 내 눈깔이 망했네? 됐다, 가자. 야, 약 충전 다 됐어. 풀도피, 풀도피. 야, 그 저 밑에 있었거든.
오케이.
지금 밑에 잡아야 돼. 아, 또, 씨.
주사 맞고. 총알 너무 많다. 나 총알 싹 다 버려야겠다, 그냥. 다 버리고.
야, 잠시만.
조끼?
밑에 잡고 가야 돼. 밑에 잡고 올게.
일단 쟤네 우리 모를 수도 있어. 내가 방금 소음기로 쏴가지고.
아, 야, 절로 가야 되네? 야.
귀에 좀 문제 있는 친구들이면 모를 수 있어.
잡을까, 저거?
잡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. 못 잡으면 큰일 남.
못 잡았어? 일부러 위치 안 걸리게 했고.
큰일 났다. 바로 위에, 바로 위에. 오케이, 쟤네 방장 밖에 형이 이길 수 있어.
나도 바퀴야.
그렇네. 나이스, 나이스.
다 잡았어.
형 가, 형 가. 이거 뭐 가야 돼. 무조건 뛰어.
와, 제발!